아, 알겠습니다.
네.
자, 넘어가 보시죠. 이제 5개월인가요?
네.
네.
5개월이면 이제 살살 아기가 크면서 저도 아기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태동이 있어요.
음, 5개월에 태동이 느껴진다.
네, 맞아요. 저는 정확히 16주에 딱 느꼈거든요.
네, 네. 음, 음,
근데 처음에 이게 태동인가? 할 정도로 되게 미세하게 톡톡톡 이렇게 치는 느낌이 나요. 네, 그래서 저는 이게 배가 커지면서 근육이 이렇게 막 뭉충뭉충 하는 그런 건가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병원 가서 선생님한테 여쭤봤더니 엄마 그게 첫 태동이야. 아기가 보내는 첫 신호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태동은 정말 엄마와 아기가 교감할 수 있는 그 시기밖에 못 교감을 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네, 맞아요.
아, 남자는 모르죠, 이거는. 네.
저는 이번에 사담으로 결혼식을 갔다 왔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이제 친구가 왔는데 임신한 친구였어요.
네, 네.
그래서 계속 나도 태동 느껴보고 싶어.
아,
그때가 너무 좋아. 그때가 너무 좋은데 정말 그 임신 기간 동안 태동을 주고받는 그 시간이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그것도 잘 기억해놓.
음. 근데 마지막 가면 아플 만큼 세게 때리지 않나요?
맞아요. 이게 이 갈비뼈도 막 나 나갈 거야 하면서 이렇게 부시듯이 <laughs> 정말 세게 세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나가고 싶어서.
네, 맞아요.
아, 그렇구나. 아직 14주이신 분 태동이 궁금하시대요.
아, 이게
23주 태동 활발합니다. 근데 지금 태동도, 그쵸. 25주 너무 아프시대요.
<laughs> 이게 태동이 근데 저 엄마 건강하게 잘 있어요라고 보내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태동을 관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갈비뼈 아프다는 분도 있으시고요.
너무 부러워요, 저는.
아, 태동이 부러우세요?
네, 저는 태동이 너무 부러워요. 그래서 출산하기 전날, 네, 맞아요.
오, 그 느낌 너무 좋으셨나 봐요.
저는 그래서 진짜 빨리 태동을 계속 누리고 싶어갖고 출산하는 게 조금 그랬어요.
음,
<laughs>
18개월이면 이제 셋째를, 죄송합니다.
아유, 아니요. 네.
네.
네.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6개월로 갈까요? 6개월로?
네. 네.
네, 6개월 왔습니다.
이때부터는 피부에 색소가 침착이 되는 시기예요.
음,
그래서 이게 멜라닌 세포가 자극되는 호르몬이, 그러니까 자극을 주는 호르몬이 과분비가 된다고 해요.
음,
그래서 목이나 겨드랑이, 뭐 사타구니, 배꼽 이런 데 색소가 침착이 되는데 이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음. 아,
저도 굉장히 많았던 케이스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출산을 하고 6개월 정도 지나면 서서히 옅어지긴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굉장히 그래요. 그때 당시에는 조금 아, 너 너무 보기 싫다.
음,
약간 이런 거는 있긴 있어요.
음. 지금 색소 침착도 다들 지금 공감하시는 내용으로 나왔나 봐요.
네, 맞아요.
내 겨드랑이, 색소 침착, 네.
네.
오골계가 된 것 같으시다고.
저도 그랬어요. 어디 가서 보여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네.
제 이제 친구나 남편한테 나 배 이만큼 나와서 보여주고 싶은데 배꼽에 떼낀 것처럼 그게 약간 색소 침착이 있어가지고.
음, 음. 아, 지금 겨드랑이가 제일 예민하신가 봐요.
어, 맞아요.
네.
그런데 걱정 마세요. 진짜 돌아와요. 제가 산 증인이에요. 저도 굉장히 심한 편이었는데 돌아오긴 하더라고요.
아, 음, 음.
다행히.
아, 네.
자, 저도 하는 표현이 임신 중에는 무슨 일이 생겨도 안 신기한 것 같, 안 이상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신기하다는 표현이 잘못됐고 안 이상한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힘들게 아이를 낳는다는 게 신차까지.
네. 음. 네, 네네.
자, 또 넘어가 보시죠, 이제.
그리고 이때부터는 출산용품을 하나씩 준비하는 것이 좋아요.
네.
이제 임박해서 준비하는 것보다 요즘 당근마켓 많이 이용들 하시잖아요.
음, 그쵸, 그쵸.
거기에 키워드 알림을 설정해놓고 가까운 곳에서 그 물건 떴을 때 그걸 가져가는 그 재미.
음, 음, 아,
저희는 항상 남편이 이제 출동.
아,
남편 퇴근 전에 여기 여기로 가서 이거 받아와 하면 남편이 가서 그쪽도 남편이 나와서 주고받고, 예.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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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저는 이때부터 살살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까이 다가와서 준비를 하면 이제 새 거를 살 수도 있고 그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저는 미리미리 키워드 알림을 해놔서 그렇게 하나씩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 아까 그 보셨던 거 보니까 그 색소 침착도 있지만 소화불량이 심한가요?
네. 네, 맞아요.
네.
소화불량이 심한 거는 아이가 커지면서 저희 위장을 압박을 해요.
음,
그래서 장이 활발하게 움직이지를 못하고 위액이 역류하면서 이제 속쓰림과 소화불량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음, 음. 이제 꼴랑 6개월인데요.
예, 아기가 이만큼 커졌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때는 사실 조금씩 많이 먹는 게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많이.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자주 자주. 그리고 너무 자극적인 음식, 맵고 짜고 달고 요런 거, 네, 이런 거는 조금 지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또 가볼게요.
네.
자, 8개월 가야 되나, 이제?
네.
네, 이제 거의 출산에 임박했어요, 이제.
네.
벌써. 네.
잠시만요. 8개월?
7개월, 7개월.
7개월. 네, 7개월이잖아요.
죄송합니다. 네, 7개월, 7개월.
깜짝 놀랐어요, 지금.
네.
네. 이제 7개월부터는 살살 배가 나오면서 튼살이 생기기 시작해요.
음,
요 튼살은 피부가 팽창하면서 멜라닌 색, 콜라겐이 좀 이렇게 뜯어지는 그런, 그래서 여기 진짜 상처가 남는데, 저는 사실 첫째 때는 굉장히 관리를 열심히 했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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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 뭐 로션이랑 오일이랑 발라서 계속 배 보습해주고 했는데 둘째 때는 사실 조금 그게 이제 첫째 케어를 하다 보니까 많이 못했어요.
음, 음,
그래서 둘째 때는 튼살이 생겼어요. 근데 지금 출산하고 1년 6개월이 지났는데도 없어지지 않아요. 요거는 제가 이걸 때문에 너무 속상하긴 한데 그래도 저희 남편은 너가 임신을 하고 출산을 했던 그런 흔적이니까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는데 보는 제 자신이 조금 그렇더라고요.
음, 음,
너무 그래서 튼살은 한 7개월 때부터 미리미리 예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제 보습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로션이랑 오일 같은 거 섞어서 배 문질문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튼살이 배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허벅지 뭐 온몸에 다 생기니까.
네, 맞아요. 그런데 임산부들은 대부분 배.
음, 아, 배.
배가 제일 많이 나오니까 요 밑에서부터 이렇게 시작해요. 아랫배부터 이렇게 쭉 올라오더라고요.
음.
저도 그랬고.
아, 진짜. 여기 뭐 그 가슴도 생겼다 그러시고 지금 뱃살에 뭐 발에 뭐 어디든 지금 아, 네.
아, 맞아요. 너무 속상해요. 맞아요. 네, 팁.
등까지 발라주고.
네, 남편한테 발라달라고 하시면 태담도 해주고.
제가 정말 많이 혼났어요. 언제 한번 발라주냐고. 아니, 말을 해야. 제가 남자로서 한마디 한 번 좀 해볼게요. 말을 하셔야 돼요. 남자는 모릅니다. 아직 만삭돼서 넌 튼살 언제 한번 발라줄 거냐? 첫째 때 그랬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게 뭐야? 그랬다 엄청 혼났어요. 저 진짜. 남자는 모릅니다. 남자는. 네, 말을 해주셔서 네, 시켜야 됩니다.
맞아요. 네.
상세하게. 네. 자, 넘어가시죠. 8개월.
네, 8개월이 됐습니다.
네.
이때부터는 배가 커지면서 요통이 생길 수 있어요.
요통. 네.
배 이제 허리나 위쪽이 아픈 건데 이때 자세가 흐트러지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절대 자세를 반듯하게 유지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출산할 때 골반이 벌어지는 게 확실히 달라요.
음.
저 같은 경우도 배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삐딱하게 앉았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이게 나중에 출산을 하고 보니까 골반이 아예 삐뚤어진 거예요, 저는. 그래서 저는 산후 케어 받으면서도 산모님 골반이 너무 삐뚤어졌습니다.
음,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아, 이게 제가 배가 나오면서 자세가 많이 흐트러졌구나. 이걸 좀 잡아줘야겠다.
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쵸.
네, 배가 나오면서 변하는 게 너무 많아요, 여성분들은.
음. 아, 아니, 진짜 똑바로 앉을 수가 없으니까.
네.
똑바로 누워 잘 수도 없고. 네, 틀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유방과 유두거든요.
음.
이때는 유방과 유두가 굉장히 커져요.
아,
커지는데 이게 이제 젖산을 분비하는 이런 호르몬도 나오지만 이쪽에 혈관이 모인다고 해요.
음,
그래서 유륜이 조금 까맣게 보이기도 하고, 근데 저도 이게 너무 스트레스긴 했었어요.
음,
이것도 근데 돌아오기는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아, 참, 많은 일이 생기는데, 어쨌든 결론은 오늘 돌아온다 쪽에 좀 포커스가 맞추고 싶은, 아, 돌아온다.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하지만 살은 돌아오지 않아요.
아, 살은 돌아,
살은 제가 직접 빼야 해요, 정말.
아, 살은 돌아오지 않는다.
<laughs>
모든 건 돌아오지만 살은 돌아오지 않는다.
네, 살은 제가 제 의지대로 빼야 되는 거더라고요.
아,
다른 거는 알아서 돌아와 주는데 살만큼은 꼭 운동을 해주셔야 해요.
음, 음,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넘어가야죠. 이제 요실금.
네.
아, 맞아요. 요실금. 요실금 진짜 크네요.
네. 네.
네.
요실금도 아이가 방광을 누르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서 제가 의도치 않게 소변을 실수하거나 이런 부분인데 이것도 사실 임신한 동안 어쩔 수가 없어요.
음,
패드를 깔거나 좀 본인이 조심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출산하고도 사실 출산 후에도 살짝의 요실금은 있었거든요.
음,
근데 케겔 운동이라고 이렇게 조여주는 운동이 있어요.
음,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네, 그거 많이 하시면은 금방 회복된다고 합니다.
네, 네. 제가 민망해서 요실금 빨리 넘길게요.
네.
지금 다양한 말들이 뜨고 있는데, 아, 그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질문. 양승희님이 물으셨어요. 강사님은 자연분만 하셨나요? 하고 물으셨어요.
네. 저는 둘 다 자연분만 했는데 특이한 거는 저는 40주가 넘어서도 소식이 없었어요.
음.
그래서 첫째는 41주에 유도분만을 했고, 예, 둘째는 40주 3일인가 4일 때 유도분만을 했어요.
오, 41주 유도분만, 네. 둘째는 보통 예상일보다 빨리 나오는데, 네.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케겔 운동을 열심히 했나 봐요. 이렇게.
아, 네. 그걸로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케겔 운동 열심히 하면은 출산이 늦어진다.
네, 저는 둘 다.
아, 네.
아유, 더워라.
알겠습니다. 출산이 늦어지면 아이가 좀 많이 클 텐데.
네. 크게 나왔어요.
아, 네. 혹시 여쭤볼게요.
네네.
몇 킬로로 나왔어요?
둘 다 3.36kg에 나왔어요.
3.36킬로. 네, 작게 않게 태어났네요.
네, 맞아요. 제가 아주 열심히.
<laughs> 알겠습니다. 자, 또 넘어가 볼게요. 이제 9개월.